저는 탄탄 마을관리 사회적협동조합 이사장 김진애라고 하고요. 저희는 마을에서 문화예술을 통해서 건강한 표현 공동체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 안에 광산문화 컨텐츠와 시각예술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고요. 저는 그 안에서 이제 문화기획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고향이었고요. 태백이 한 십사 년 만에 돌아와서 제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 혼자 하는 게 좀 외롭다 혹은 좀 두렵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촬영하고 있는 무브노드라는 공간을 만들었고, 어, 어릴 때 그림을 되게 그리고 싶었었는데 지역에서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없는 게 좀 답답하고 결핍됨이 있었어요. 그런 것들을 좀 없앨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균등한 문화예술 기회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태백에 오셨던 그 공연 예술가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그분들을 한번 다 모아보자. 그래서 이제 관계예술가로서 우리 지역에서 또 한 번 더 활동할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장을 열어보자. 그래서 그렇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이 사업이 아니라면 이런 문화예술에 대한 기회가 사실 좀 별로 없는 곳이기도 하고요. 또 이 사업을 통해서 되게 전문 예술가를 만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, 그게 우리를 통해서 주민과 그 예술가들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그런 링크를 만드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.
힐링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때마침 좋은 프로그램을 네, 오게 돼서 준비해 주신 분들에게도 감사하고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.
훨씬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매우 즐겁고 재밌게 그리고 행복하게 감상하고 있습니다.
굉장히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보는 건 처음이었는데 굉장히 감동적으로.
어 이게 와 가슴으로 와닿는 이 감동이 정말 어, 고맙고 이렇게 먼 길까지 와주셔서 연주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폐쇄적인 공간에서 관계성을 엄청나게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고민이 좀 저는 있어요. 그 표현을 가둬야 되고 잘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사실 문화예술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나아지는 음, 형태로 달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, 음, 여백이 되게 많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소멸 위기 지역은. 그래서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, 그리고 그 여백을 예술가들이 채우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우리 지역이 그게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 어떤 환경이라고 생각이 들고, 탄탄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화이팅!